십이월 십팔일 멤버십 라이브 파트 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alt season index 오늘자 육십삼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건 사실 비트코인이 지금 워낙 빡세게 움직여주고 있다 보니까 alt들이 기죽어 있다 이렇게 바라보는 게 맞겠죠. 지금 모든 힘이 어, 비트코인으로 어, 무게중심이 어, 맞춰져 있는 모습이고, 일단 뭐 십만 팔천 달러 찍었으니까 사실 얘기 다 했고, 비트코인 dominance가 빠지기를 좀 기다리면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빠지고 어느 정도 고점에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그렇게 차익이 알트코인들로 전환이 되면서 유입이 되면서 alt 순환매 양상이 펼쳐지는 그런 예쁜 그림, 예, 그런 것들을 우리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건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억눌리고 있는 상대적으로 그런 분위기에도 불구하고 육십삼을 가리키고 있다라는 거 상당히 재미있게 느껴지는 그런 부분입니다. 미키블 크립토, 이번 alt 시즌은 정말 엄청난 모멘텀을 동반하게 될 것이다. 아마도 십이월 말부터 내년 일 분기까지 alt 시즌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내년 일 분기 alt 시즌이라는 것은 일단 중간, 어, 중간 정점 한번 찍고, 어, 비트코인도 어느 정도의 약세 상황을 보여주고, 그렇게 봄에서 여름을 거치는 그 상황 동안 또 어리버리 잠깐 치다가, 그리고 이제 삼 분기와 사 분기 어느 시점에 마지막 피날레를 할 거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패턴적인 부분은 이전에도 늘상 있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오르기만 하는 시장도 없고 항상 떨어지기만 하는 시장도 없고, 어느 정도 우리는 항상 이 포모 심리를, 어, 경계하면서 멘탈을 관리를 하면서, 어, 합리적이고 또 전략적으로 또 계획적으로, 어, 대응을 하면 이런 어떤 패턴적인 반복에서 우리가 나름의 정답지를, 각자만의 정답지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도 듭니다. 케빈 스벤슨, 재밌는 얘기예요. 어, 대체 alt 시즌은 언제 시작되는 건가? 일 단계는 이미 시작됐다. 십일월 초부터 체인링크, 에이다, 엑스알피, 아발란체, 수이, 헤데라, 에이브 등 high cap 알트코인들이 비트코인보다 더 좋은 성과를 보였다. 비트코인 가격 발견 단계에 머무르는 동안 알트코인들은 보합세를 유지하는데 다음 단계는 이제 mid cap이 움직이는 것이다. 사실 메이저들 중에 정말 와 싶게끔 움직여주지 않은 게 이더리움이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더리움이 스멀스멀 반등세가 지금 나와주면서 굉장히 중요한 이 사천 달러에 대한 돌파 지지를 지금 받으려고 하는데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사천 달러 위에서 빵 하고 역사적인 all-time high를 만들어준다라면 그때부터 진짜 의미 있는 alt 순환매 양상이 펼쳐지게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들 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미 메이저 alt들이 굉장히 의미 있게 움직임을 만들어 줬다라는 거, 에이다가 벌써 일 달러예요. 엑스알피 이 점 오 달러에 있고 이거 어떻게 설명할 거야? 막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주요 메이저 alt들이 상당히 전폭적인 흐름을 최근에 보여줬기 때문에 이제 이더리움을 중심으로 한판 제대로 어, 시작하는 그런 상황, 어, 비트코인이 price discovery 과정으로 자연스럽게 접어든다라면 어, 충분히 내년 뭐 일월 거치면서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얘기들이 뭐 곳곳에서 지금 나오고 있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 티에이 트레이더 앨런, 이더리움에 대해서 쓰리 데이 차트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지금 상승 랠리가 진행되고 있다. 다음 정점을 향한 펌프가 프로그래밍 돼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 이번 사이클 고점을 지금 뭐 이만 이천 달러 이렇게 표시는 해놨는데 어, 이런 건 쉽지 않을 거예요. 다만 현실적으로 우리가 조금 기대해 볼 수 있는 게 한 만 달러 시대를 여는 게 어, 굉장히 어, 충분히 가능성 있지 않을까. 이더리움이니까, 아무리 그래도 이더리움은 alt 대장으로서의 이더리움이니까 뭐 그런 생각들 또 해볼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렉트 캐피탈 이더리움 주간 차트입니다. 어, 지금 돌파 이후에 retest가 성공적으로 진행이 됐다. 이 주 연속 이 사천 달러를 새로운 지지라인으로 유지하기 위해서 엄청 노력을 했는데 가격 안정이 이어지면 새로운 상승세를 보일 것이다. 어디까지? 사천오백사십이 달러까지 가능성 있다라는 얘기 하고 있습니다. 어, 비트와이즈가 내년 이더리움이 본격적인 부활을 어, 보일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올해 암호화폐 시장은 두 가지 사건으로 특징 지어졌다. 하나는 미국의 현물 이티에프 승인에 따른 비트코인에 대한 수요가 급등한 것이고, 다른 하나는 개인 투자자들의 밈코인 열풍에 따른 솔라나가 엄청 인기를 끈 거다. 이에 따라서 비트코인과 솔라나의 연초 수익률은 각각 백삼십 퍼센트, 솔라나 백육 퍼센트로 이더리움의 육십육 퍼센트에 비해서 높은 수준을 확인했다. 최근 이더리움 이티에프 유입량이 증가하는 등 변화가 나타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알더블유에이 실물 자산 토큰화는 이더리움 부활을 위한 연료가 될 수 있다. 알더블유에이는 전 세계적으로 약 백조 달러 가치가 있고 엄청난 기회를 만들어낼 것으로 예상한다. 토큰화는 더 이상 먼 꿈이 아니다. 그리고 현재 이더리움이 알더블유에이 시장의 팔십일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다. 재밌는 숫자죠. 팔십일 퍼센트를 보여준다라고 하니까 숫자는 조금 저도 놀랐는데, 일단 당장 블랙록의 국채 토큰화 펀드 비들이 이더리움 기반으로 런칭을 했잖아요. 장사 엄청 잘 되고 있고, 그래서 이더리움 기반으로 알더블유에이 이슈가 막 지금 막 뜨겁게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알더블유에이와 뭐 에이아이 이런 테마는 시대를 관통하고 있는 트렌드이기 때문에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래서 일단 대장급들 이렇게 알더블유에이에 지금 자연스럽게 연계가 되고 있다. 뭐 이렇게도 바라보시면은 어, 내가 어떤 종목을 어떤 스탠스를 가지고 투자를 해야 될 것인가, 이런 부분들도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애쉬크립토, 이더리움 공급 쇼크가 다가오고 있다. 생각보다 빨리 만 달러에 도달할 것 같다. 수십억 달러 규모의 이더리움이 staking 돼 있고 수십억 달러 규모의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대한 매수세가 포착이 되고 있다. 거래량이 증가하면 이더리움은 소각되고 역사적인 상승 사이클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 공급 쇼크, 서플라이 쇼크가 곧 펼쳐지게 될 것이다 라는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알더블유에이, 뭐 알더블유에이는 그냥 언제 봐도 반가운 테마죠. 어, 저희 채널에서 제가 올해 들어서 가장 잘한 것 중에 하나는 알더블유에이를 적극적으로 컨텐츠로 다룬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뭐 저 자체도 너무 좋았고 어, 전반적으로 참 시장 자체도 잘 성숙해 주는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가 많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뭐 아발란체, 체인링크, 비체인, 온도, 메이커, 아이오타 뭐 이렇게 등등 여러 가지 알더블유에이 테마에 들어와 있는 분류된 종목들이 아주 아주 의미 있는 퍼포먼스를 선보였다라는 거. 그런데 알더블유에이 테마는 이 시대를 관통하고 있는 테마여서 앞으로 일 년, 이 년짜리 단기에 갑자기 뭐 인기를 단기에 끄는 그런 테마가 아니라는 거, 블록체인 시대 혁신과 맞물려 있는 테마라는 거, 이런 부분들은 한 번 더 알더블유에이 테마를 좀 더 공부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들 어, 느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어, 다시금 가져와 봤습니다. 에릭 발추나스, 내년 암호화폐 이티에프 붐이 예상되지만 한꺼번에 터지진 않을 것이다. 가장 먼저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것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티에프를 짬뽕시킨 이티에프이고, 그 다음으로는 비트코인의 포크 상품인 라이트코인, 그리고 헤데라, 엑스알피, 솔라나 등이 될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일 순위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짬뽕 이티에프, 그 다음으로는 비트코인에서 포크된 라이트코인, 이렇게 따지면 도지코인도 나올 수 있는 거 아닌가? 뭐 싶기도 하고, 헤데라, 헤데라가 요즘에 잘 나갑니다. 아, 그리고 엑스알피, 솔라나 이런 애들은 지금 엑스알피와 솔라나는 어쨌든 법적으로 지금 증권으로 분류돼서 소송판에 이름을 올리고 있잖아요. 솔라나 같은 경우에 이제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소송 여기에 지금 증권 분류로 올라가 있고, 엑스알피는 뭐 직접 몸빵하면서 어, 규제 리스크의 어떤 상징성이 돼 있고, 그런데 이게 지금 단방에 다 규제 이슈가 해결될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상당히 흥미로운 상황이 우리 눈앞에 펼쳐질 수 있고, 어, 라이트코인 얘기가 이렇게 나오는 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라이트코인.
어, 라이트코인 언제적 라이트코인인가 싶은데 라이트코인 미국에서 인기가 있어. 어, 트렌드 탑 텐에도 아까 어, 목록에 들어가 있는 걸 우리가 확인을 했잖아요. 트렌드 오 위인가로 본 것 같은데 라이트코인을 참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네요. 물론 전 개인적으로는 투자하고 있지 않은데 좀 재밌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트랭글로, 리플의 파트너 기업인데 뭐 단순 파트너 기업은 아니죠. 리플이 트랭글로 지분을 사십 퍼센트인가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대주주입니다. 그래서 단순 관계는 아니고 사실상 계열 관계로 엮여 있는 곳 트랭글로. 어, 트랭글로가 이번에 카메룬, 콩고, 기니, 르완다, 탄자니아 등등 열 개의 새로운 아프리카 국가에 진출했다라고 합니다. 출시와 동시에 모든 신규 시장은 개인 간 전자지갑 거래 지원을 하게 될 거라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블록체인 혁신이 가장 빠르고 쉽게 지금 투입하고 있는 곳이 기존의 금융 인프라가 굉장히 약한 아프리카 지역. 그래서 리플이 지금 힘을 쏟고 있는 지역이 중동 메나, 북아프리카 지역, 메나 지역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보면은 괜히 힘을 쏟고 있는 게 아니다. 중동, 북아프리카, 이 메나. 여기서 지금 핵심적인 어, 허브 역할을 하는 곳이 두바이잖아요. 그래서 어, 중동과 북아프리카 지역, 결국에는 어, 인류의 문명이 탄생한 곳으로 다시금 뭔가 혁신의 기운이 들어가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걸 지금 굉장히 전폭적으로 총대 메고 하고 있는 곳이 어디다? 아, 트랭글로다. 예, 재밌는 부분입니다. 에그라 크립토, 이번 주 주간 캔들, 엑스알피 주간 캔들이 이 점 사사 달러 위에서 마감이 되면 내년 일월과 이월은 폭발적일 것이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다. 불꽃놀이를 준비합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정도의 분위기면 이번 주간 캔들 이 점 사사 달러 정도는 될 것 같잖아요. 그래서 어, 제발 좀 됐으면 좋겠고, 네, 이 점 구 달러 이후에 삼 점 육 달러 이렇게 머지않아서 우리가 조금 경험을 할 수 있으면 정말 아주 많이 좋겠다. 뭐 그런 생각도 좀 많이 듭니다. 아, 분석가 스태프는 열두 시간 차트를 통해서 bull flag 돌파 성공했다. 기술적 목표는 사 점 구 달러. 막 이제 삼 달러, 사 달러, 오 달러 이런 숫자가 뭔가 현실화된 타겟 지점이라고. 물론 가는 길이 순탄치는 않겠죠. 예, 순탄치는 않고 오르락 내리락 또 그런 게 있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허황된 희망회로 수준은 이제 더 이상 아니라는 거. 예, 그런 생각들을 하면 조금 더 재밌게 느껴지는 것은 기분 탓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닥터 프라핏, 리플은 지금 현재 크게 과매수된 상태다. 그렇다고 오해하지 마. 나는 엑스알피에 대해서 매우 낙관적이고 영 점 이에서 영 점 오 달러 구간에서 매수한 뒤에 한 개도 팔지 않았다. 지금 과매수 상태여가지고 한번, 어, 좀 약간, 어, 분위기가 아래쪽으로 갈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급등 뒤에는 어느 정도의 조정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런 말도 새겨들을 필요는 있고, 물론 이제 사실 일 달러 밑에서 매수하신 분들이야 뭐 걱정하실 건 아닌 것 같고, 영 점 오 달러 주변에서 매집을 한, 마무리한 이런 양반은 뭐 몇십 퍼센트대 수익률일 거기 때문에 뭐 전혀 신경 안, 신경 안 쓰겠죠. 이제 rolling up을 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비교적 최근에 삼천 원 위에서 들어가신 분들은 조금 신경을 쓰실 필요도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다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크 디펜더 네 시간 차트에서 지금 이 점 사이 달러 그리고 이 점 오이 달러 retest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점 사이 달러 retest 가능성은 있지만 이 점 구이 달러 돌파하고 나면 삼 점 사삼 달러 그리고 오 점 팔오 달러 가능성이 있다. 어, 참 바라만 봐도 기분 좋은 숫자입니다. 소송 리스크가 잘 마무리가 되고 어, 리플의 어떤 혁신적인 스탠스가 더 강화되고 엑스알피 채택이 더 빡세게 이루어지고 이런 상황들이 하나 둘 더해진다라면 얼마나 재밌는 상황이 이 시장에서 펼쳐지게 될 것인가, 뭐 그런 생각들도 한 번 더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엑스알피 고래들의 움직임이 엄청 빡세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십사 시간 동안 삼천만 달러 규모의 엑스알피가 매집이 됐다라고 합니다. 예, 지금 거의 뭐 수직 상승한 게 느껴지죠. 그래서 어, 고래들은 지금 이 점 오 달러 정도에서 뭘 해보려는 수작이 아니구나 라는 점 느낄 수 있는 부분이고, 과연 어디까지를 이들은 어, 타겟 지점으로 바라보고 있을까 뭐 궁금하기도 하고, 어쨌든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계속 여기저기서 지금 더해지고 있다라는 거 반갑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입니다. 티트레이더 앨런은 솔라나 얘기하고 있어요. 예, 솔라나가 지금 네 시간 차트로 추세선을 돌파하고 있다. 알에스아이 상황도 상승 추세 모멘텀이 형성됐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 솔라나도 이제 다지기 마무리하고 매수세를 통해서 나아갈 때가 됐다. 역사적인 전고 돌파 한번 해보자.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이더리움, 엑스알피, 솔라나, 알트 원, 투, 쓰리, 알트 대장들이 전체적으로 긍정적인 정서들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대장들이 한번 빡세게 움직임이 나와주면 연말 연시를 기점으로 우리가 그렇게 바라고 기다리고 있는 알트 시즌을 어, 경험하게 되지 않을까, 경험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물론 트럼프 취임 전후 시점에서 어, Sell the News 이벤트를 통해서 암호화폐 시장에 어떤 차익 실현 물량이 터지면서 단기적으로는 조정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 가능성들을 챙겨가면서 합리적이면서 어느 정도는 보수적으로 대응을 해도 괜찮은 시기가 아닌가 싶어요. 뭐 괜히 막연하게 너무 기대만 하다 보면 어떤 우리가 예상치 못하는 시장의 흐름이라는 게 또 있기 때문에 또 실망과 좌절로 이어질 수도 있고, 항상 위험자산 시장은 기본적으로 위험하다. 예, 오른, 크게 올랐으면 크게 또 빠지기도 하고, 특히 위험자산 시장 중에서도 가장 변동성이 큰 게 암호화폐 시장이니까 특히 alt 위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어, 이런 상황적인 요인들도 어, 종합적으로 바라보시면 대응하시는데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어, 특히 이제 최근에는 트럼프 일가 관련 종목들이 되게 주목을 받고 있는데, 뭐 이더리움, 체인링크, 에이브, 온도 이런 종목들을 얘네들이 지금 매집하고 있잖아요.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어, 트럼프 행정부가 어쨌든 비트코인을 전략 자산으로 어, 지정을 할 가능성이 백 퍼센트 수준이고, 트럼프 일가가 또 이렇게 어, 민간 영역에서 어, 부동산이 아니라 암호화폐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어, 상당히 우리가 흥미롭게 바라볼 수밖에 없는 지점이다. 참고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